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수어 찬양은 감사 위에 감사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겸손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을 펴서 코 앞에 이렇게 대고 살짝 고개를 숙여주시면 돼요. 겸손. 겸손히 올리는, 겸손히 드리는 이렇게 수어를 표현했고요. 드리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손바닥에 위를 보이게 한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주님께 올리는 거기 때문에 살짝 손을 올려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겸손히 올리는, 겸손히 드리는 나의 기도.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펴서 가슴에 대시면 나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기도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하고 검지를 이렇게 펴서 살짝 이렇게 디귿처럼 만들어 주시고 이마에 이렇게 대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모아주시면 돼요. 이마에 대고 손 모아주시면 기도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겸손히 올리는 나의 기도. 간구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간구라고 한 뜻의 수어는 간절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와 부탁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절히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엄지검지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양쪽 귀 옆에서 살짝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흔들면서 간절하다, 간절히 이런 뜻입니다. 간절히. 그리고 부탁 수어는요. 왼손을 이렇게 엄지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이렇게 똑바로 핀 상태에서 이 엄지 뒤에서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앞에 있는 엄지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부탁하는 거예요. 간절하다와 부탁하다 합해서 간구하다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간구보다, 뭐뭐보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만 펴서 손등이 바깥을 보이게 한 이 상태에서 한 손씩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 뭐뭐보다 이런 뜻입니다. 감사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등이 위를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으로 이쪽 부분을 손등에, 왼손등 위에 두 번을 쳐주시면 돼요. 고개를 살짝 숙이시면서 감사라고 한 뜻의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아까 드리다 수어 해주시면 돼요. 간구, 보다, 감사를 드립니다. 응답하심도 거절하심도. 응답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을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면서 손을 펴주시면 내가 누군가한테 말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반대로 손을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내 쪽을 향해서 손을 펴주시면 상대가 나에게 말해주는 그런 뜻입니다. 내가 말하는 거고 상대가 말하는 거고 똑같이 동시에 하시면 응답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여기서는 주님에 대한 응답이기 때문에 살짝 고개를 올려서 표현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제가 찬양에서는 앞을 보고 했는데 고개를 살짝 올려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도라고 한 지화는 검지하고 중지를 손등이 밖을 향하게 이렇게 두시면 디귿, 검지를 이렇게 세워서 손등이 밖을 향하게 해주시면 오예요. 그래서 디귿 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거절하심도 거절, 싫다 이런 뜻의 수어는 엄지랑 검지랑 이렇게 펴서 살짝 벌려주시고 턱에 이렇게 대고 살짝 고개를 흔들어 주시면 돼요. 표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싫다는 표정을 지으셔야 돼요. 거절, 거절하심 도. 기다리라 하심도 그저 감사. 기다리다 이런 뜻의 수어는 손등으로 턱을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기다리는 것처럼 표현하시면 됩니다. 기다리라 하심도 기다리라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검지를 이용해서 서로 마주보기 하시고 입 앞에서 한 손씩 앞으로 나가주시면 말씀 이런 뜻입니다. 기다리라 말씀하신 것도 여기서 도는 생략을 했고요. 그저 감사, 그냥, 그저 이런 뜻의 수어는 손을 살짝 주먹을 쥐어주시고 바로 코 있는 쪽에서 살짝 사선으로 손을 펴주시면 돼요. 그저, 그냥 이런 뜻입니다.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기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이 이렇게 오므리신 이 상태에서 가슴과 배 쪽을 이렇게 서로 엇갈리게 긁어주듯이 표현하시면 돼요. 기쁘다. 기쁜 날에도, 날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이은처럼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날. 기쁜 날에도 고통 중에도, 고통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양쪽 머리 쪽에서 머리를 두 번 정도 치시면 돼요. 고통. 고통 중에도, 고통 속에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어디 어디 속에, 어디 어디 안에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울타리처럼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검지를 펴서 이 울타리 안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 가운데를 찍어주시면 돼요. 고통 중에도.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주라고 한 뜻의 수어는 지화로 지읒을 아셔야 되는데요. 지화 지읒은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 지화로 지읒이 됩니다. 이 지읒을 옆으로 하셔서 이 상태에서 검지, 중지를 접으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주라고 한 뜻의 수어가 돼요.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셨다가 살짝 올리면서 검지, 중지를 접어주시면 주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주가 일하심을, 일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손바닥이 위를 향한 이 상태에서 살짝 오므려 주시고 양쪽으로 흔들어 주시면 돼요. 일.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믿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하고 검지를 손등의 위를 보이게 이 상태에서 펴주시고 그대로 왼손 바닥에 닿게 해주시면 돼요. 믿다, 믿음 이런 뜻입니다. 주가 일하심을 믿으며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감사 위에, 모모 위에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등이 위를 향하게 해주시고 오른손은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붙였다가 위에 있는 손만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모모 위에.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그대로 오른손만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뭐뭐 할 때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를 왼손 바닥에 닿게 해주시고요. 다른 손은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뭐뭐 할 때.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은혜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가슴 위치에 두시고요. 손등이 밖을 향하게 이렇게 두시고 다른 손은 펴서 이 왼손의 손등을 따듬어 주시면 돼요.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쌓이다 이런 뜻의 수어는 주먹을 이렇게 포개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모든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등이 위를 향하게 양손 다 붙여주시고 양쪽으로 둥글게 표현하시면 모든, 전부 이런 뜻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순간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짧다라고 한 뜻의 수어와 뭐뭐 사이에 이런 뜻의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짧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서로 가깝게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짧다, 짧다. 그리고 뭐뭐 사이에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살짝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뭐뭐 사이, 짧은 사이, 짧은 동안, 순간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네, 마지막인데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그처럼, 그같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로 앞에 포인팅 해주시면 돼요. 그처럼, 뭐뭐같이, 뭐뭐처럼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두 번을 탁탁 붙여주시면 돼요. 그처럼, 그같이, 그리 이런 뜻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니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손등이 위를 향하게 해주시고 그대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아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뒤에 반전 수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그러나, 그렇지만 이 뜻의 수어를 뒤에 해주시면 되는데요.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이렇게 몸 옆에 두시고요. 그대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